우리 여기 식당 주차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 조금 있다가 장사하면 빼줄라 하니까 이 안쪽에 넓은 자리가 많이 있으니까 좀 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여기는 영원한 벗 사단법인 한국수석회 제사십이 회 자연보호 및 경진대회가 열리고 있는 울산광역시 태화강 주변입니다. 전국에서 회원님들께서 행사에 동참하고 계시는데요. 아, 이곳에 보니까 오늘 탐석대회에서의 대상, 금상, 장려상 아주 푸짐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자리 앉아주시기
많은 회원님들께서 오셔서 속담을 나누시면서 행복한 추억을 함께 만들어가면서 즐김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자, 다 앉아.
영원한 법 사단법인 한국수석회 제사십이 회 자연보호 및 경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온 국민의 뜻을 모아 자연보호 헌장을 제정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실한 실천을 다짐한다.
한국수석회 우리 사십이 회 자연보호 경진대회를 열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음껏 즐기다가 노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날씨도 좀 시원하고 그러니까 마음껏 탐석하셔가지고 좋은 작품들을 하나씩 그 추억으로 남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모두들 기념색이라도 다 한 점씩 해서 가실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우리 한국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어떤 단체든 간에 이런 사십몇 년 역사를 이어온 단체는 많지 않습니다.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긍정심을 가지시고 우리 한국 수석의 발전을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합시다.
여기는 영원한 벗 사단법인 한국수석회 이천이십사 년도 자연보호 경진대회 및 탐석대회가 열리는 울산 태화강인데요. 아, 저 돌밭에 어떤 보물들이 숨어 있을까? 회원님들이 탐석을 하고 계시는데 탐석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지역에서 오신 윤홍진 회원님께서 한 점의 돌을 찾아내시어 이리저리 감상을 즐기고 계시는데요. 한번 보여주세요. 어휴. 앞에 평원이 있는데요.
예, 예.
저 뒷자락에는 이렇게
그렇게 평원서 산이 가물가물 있고, 빛이 조금 묻어나서 근데 앞이 좋게.
어, 평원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뒷부분에는 산봉우리가 가물가물 다가오고 있군요.
예.
광주에서 오신 복만희 회원님께서 문양석 한 점을 발견하신 후에 저와 같이 감상을 즐겨보자고 부르고 계시는데요. 어떤 작품일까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작품입니다. 바탕색이 저게 옥색이죠. 옥색 바탕에 석지는 옥색을 품고 있고요.
네, 네.
네. 검은 색상에 이렇게 그 그림을 그려내고 있는데요. 돌 전체 중심 부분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그림의 구도가 좋고 여백미가 돋보이는 작품인데 어떤 동물로 감상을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느끼셨어요? 어떤 동물로, 어떤 동물로 다가오세요?
양이 목을 들고 있는 느낌,
아, 양이 목을 들고 있는 그런 문양으로 보셨군요.
느낌. 예.
아, 저는 혹시 또 이게 또 강아지 모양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았는데요.
음.
강아지로 보던지 양의 그림으로 보던지, 아, 십이지간을 그 모으시는 분들한테는 이 작품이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겠는데요.
뭐, 씻어볼랍니다.
아, 예, 물에 한번, 예, 씻어보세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옥색, 비치색을 품고 있는 커다란 돌 한 점이 제 눈과 마음과 발길을 붙잡아 당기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 작품입니다. 잔잔한 패임의 경이 이루어져 있고요. 은은한 색상이 감상하는 분들의 마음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보았을 때는 왼쪽 부분이 깎여 나가고 떨어져 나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별다른 그 느낌은 오지 않고 있는데요. 이걸 뒤집어 보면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까요? 한번 뒤집어 보니까 아랫부분이 이와 같은 모습으로 뒤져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으로 패여 들어간 그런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 작품을 물가로 가져가서 이 부분을 윗부분으로 하여서 연출을 해본다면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 감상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물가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풀숲에서 찾아낸 작품을 물가로 가져와서 현장에서 감상을 즐기기 위해 연출을 하였더니 이와 같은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까이에서 들여다볼까요? 상단 부분, 이 부분을 보면은 많은 양의 물이 고이고 있는데요. 하늘이 금방 이 물속으로 내려앉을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에는 물고임의 경을 빚어내고 있고, 주변에는 얕은 산봉우리가 호수를 에워싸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만 윗부분은 상당히 좋은데요. 아랫부분을 보면은 이와 같이 오른쪽 하단에 깎여 나간 듯한 그런 패인 모습이 있어 가지고 연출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돌의 높이가 이 현재 높이의 반 정도만 되었다면은, 그리고 밑자리가 평평하다면은 수반의 연출에서 감상하기가 참 좋겠는데요. 상단의 모습은 좋지만 돌 전체의 그 생김새가 어딘가는 부족한 작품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와 같이 감상을 즐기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이 자리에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지역회 조덕영 회장님께서 경석 작품 한 점 발견하셔가지고 현장에서 감상을 즐기기 위해서 물가에서 돌을 열심히 닦아주고 계시는데요. 조 회장님, 어이구, 저 좋은 작품 한 점 탐석하셨는데요.
예, 예, 단도 좋고, 예, 처음으로 한번 왔는데 좋은 거 한 점 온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좋습니다.
아, 어, 어떻게 감상하면 좋을까요?
아주 편안하고 단이. 예?
저기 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간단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보면은 이 평원이, 평원을 볼 때, 예, 평원으로 봤을 때 이게 대가 잘 잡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밑자리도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예, 밑자리도 아주 좋습니다. <laughs> 네.
밑자리도 좋고, 평원도 보이고,
와, 여기 단이 이렇게 생기면서 여기 단이 생기고, 이렇게 여기도 조금 있고, 아주 제대로, <laughs> 평원석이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오늘 또 이거 저기 대상 저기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주, 그래서 이 정도면 제 생각에는 뭐, 한 삼 등을 받을 것 같으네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어, 딴 사람들 좋은 거 아니면 아무래도 대상 받을 것 같더라고요.
아, 예.
<laughs> 고맙습니다.
느낌이 좋은 작품인데요.
예.
아, 이렇게 그래도 돌을 보시는 해안에 계시니까 이런 작품을 찾아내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예. 예, 이게 생각보다 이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게 고수들이라 외국 사람들이나 이 돌을 잘 압니다.
아, 예.
사실은. 수석이라는 게 이제 되게 보면은 위에서 봤을 때, 내다 봤을 때 밑자리가 좋으면은 무조건 뒤집어 봐야 됩니다. 사실은.
아, 예.
그러면 확률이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있는 겁니다. 밑자리가 좋으면.
아,
첫째는 수석은 밑자리가 좋아야 되고요.
예.
그냥 뒤집어 보면은, 어, 운이 좋으면은 딱 걸릴 수가 있습니다. 좋게.
아, 오늘 이래 보니까 그래도 제가 울산에 살면서 태화강에도 많이 다니는데 그래도 뭐 딴 데서 갖고 온 돌 없이 이 지역에 오늘 다 탐석했는 돌이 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전남 지역의 원술재 자문위원께서 찾아내신 자연이 빚어낸 그림돌 문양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돌 전체의 생김새를 보면은 둥그스름하게 모가 나지 않고 원만하게 참 잘생겼습니다. 파가 난 곳도 전혀 없고요. 검은색 바탕에 흰색의 그림을 그려내고 있는데요. 어떤 그림이 느껴지시나요? 저는 이 아랫부분을 구름으로 보았고 위 이 부분에 있는 것을 동물의 형상, 머리 부분으로 보았는데요. 구름을 타고 가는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그런 형상이 연상되는 그림돌. 공감하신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계룡대 지역의 김석진 자문위원께서 탐석하신 경석작품인데요. 돌 전체적인 생김새를 보면은 네모나면서도 완만하게 생긴 부담 없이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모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크기를 보면은 가로의 길이가 한 뼘 정도, 세로는 한 뼘 반, 두께는 한 뼘이 약간 부족한 그런 크기를 지닌 사이즈가 참 좋은 돌인데요. 문제는 돌의 내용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돌을 중심 부분에, 가운데 부분에 위에서 아래로 태임의 경을 이루면서 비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오랜 세월 떨어지는 빗물에 의해서 돌이 깎여나가면서 이런 패임의 경을 비, 빚어냈을까? 자연이 빚어내는 힘, 그 위대함, 신비스러움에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의 회원님이 찾아내신 자연이 빚어낸 보물인데요.
예.
집행위원장님, 이 작품 어떤 내용으로 감상을 하면 좋을까요?
예, 이 돌은 울산의 유일한 그 태화강에서 나오는 붉은 토종석인데, 예, 붉은 토종, 토종석인데, 요거는 이제 껍질 부분하고 안에 속돌 부분하고 색상이 틀리고, 예, 그리고 껍질도 강하고, 어, 이 태화강에서 이 세월이 흐르면서 변화가 생겨가지고, 어, 폭포석처럼, 예, 변화가 상당히 좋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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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에서도 우리가 뭐 탐석을 와도 조금 탐석하기가 좀 힘드는 그런 귀한 그런 수석입니다.
아, 아, 예.
어, 오늘 우리 인천 지역에서 좋은 그런 작품을 한 점, 예, 저, 저, 보물로 찾아, 찾아냈었네.
찾아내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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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명하고 그 지역의 임원님하고 같이 상의하에 요 다섯 점으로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강도가 또 강한 돌입니다. 강한 돌이고, 어, 중간에, 예, 굉장히 그 변화도 많고, 밑에는 그 여자 그 음석 비슷하게 또 툭 튀어나온 것도 있고, 굉장히 그 여러 가지 그 재미가 있게 생깁니다. 예, 여성분이 없어가 얘기하지만은, 아, 영판 밑에 음석 같이 생기고, 멋지게 생겼습니다. 자, 우리 그, 저, 우리 그, 저, 김, 김성기, 예, 자모님은, 예, 오늘 굉장히 석복이 있습니다. 예. 자,
앞에 보세요, 앞에.
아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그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이런 수상을 받게 돼가지고요. 어, 얼떨떨합니다. 여기 태화강에 어, 처음 와서 이런 탐석을 하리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 많은 <clears throat> 감사를 드리고 에,
아무 탈 없이 가시도록 하시고, 어, 지금 우리 전체 기념 촬영을 해야 되니까, 에, 우리 자연보호 경진대회 프랭카드 앞으로 또 이 안에 들어오세요. 예, 예. 그, 그, 실수 뒤로 빠지지 말고.
수고하셨습니다. 제사십이 회 자연보호 및 탐석 경진대회를 계획, 개최해 주신 울산 지역회 회원님들께 감사드리며 한국 수석계의 발전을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